돌이킬 수 없는 죄는 없습니다. 역대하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므낫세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며 바알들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모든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영원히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그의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점치며 사술과 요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목상을 하나님의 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하나님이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 사람이 내가 명령한 일들 곧 모세를 통하여 전한 모든 율법과 율례와 규례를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정하여 준 땅에서 옮기지 않게 하리라 하셨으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시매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 위에 앉게 하시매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그 후에 다윗성 밖 기혼 서쪽 골짜기 안에 외성을 쌓되 어문 어귀까지 이르러 오벨을 둘러 매우 높이 쌓고 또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 지휘관을 두며 이방신들과 여호와의 전의 우상을 제거하며 여호와의 전을 건축한 산에와 예루살렘에 쌓은 모든 제단들을 다 성 밖에 던지고 여호와의 제단을 보수하고 화목제와 감사제를 그 제단 위에 드리고 유다를 명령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하매 백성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만 제사를 드렸으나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더라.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가 하나님께 한 기도와 선견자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권한 말씀은 모두 이스라엘 왕들의 행장에 기록되었고 또 그의 기도와 그의 기도를 들으신 것과 그의 모든 죄와 허물과 겸손하기 전에 산당을 세운 곳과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세운 곳들이 다 호세의 사기에 기록되니라. 므낫세가 그의 열조와 함께 누우매 그의 궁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몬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만든 아로새긴 모든 우상에게 제사하여 섬겼으며 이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스스로 겸손함같이 여호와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지 아니하고 더욱 범죄하더니 그의 신하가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백성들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라. 여러분, 이 사람만큼은 정말 용서받지 못할 것 같다라고 생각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역사 속의 흉악한 독재자일 수도 있고 어쩌면 우리 삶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혹시 그 사람이 거울 앞에 서 있는 나 자신일 때는 없었습니까? 내가 지은 이 죄는 너무 커서 나 같은 사람은 가망이 없어 라고 절망해 본 적은 없으십니까? 오늘 본문은 유다 역사상 최악의 왕으로 불리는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바로 므낫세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위대한 신앙의 개혁가였던 히스기야 왕입니다. 하지만 므낫세는 아버지의 모든 신앙 유산을 거부했습니다. 그가 저지른 죄는 끔찍합니다.
므낫세는 아버지가 헐어버린 우상의 산당들을 다시 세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마당에 하늘의 별을 섬기는 제단을 쌓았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이름이 영원히 머물러야 할 성전 안에 자기가 만든 우상을 세웠습니다. 가장 끔찍한 것은 자기 아들들을 불살라 제물로 바쳤습니다. 점치고 마술을 행하며 나라 전체를 우상숭배로 이끌었습니다. 성경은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쫓아내신 가나안 족속보다 더 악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그를 가만두셨을까요? 아닙니다. 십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라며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우리의 현실적인 모습입니다. 우리는 은혜를 잊어버리고 경고를 무시하며 스스로 멈출 수 없는 죄의 내리막길로 달려가는 완악한 존재들입니다. 므낫세가 바로 사실 우리 자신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므낫세에게, 이러한 우리에게 과연 희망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경고를 무시한 므낫세를 심판하십니다. 십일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시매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원어로 해석해 본다면 갈고리로 코를 꿰어 끌고 갔다는 뜻입니다. 오십오 년 동안 왕좌에 앉아 모든 것을 누리던 왕이 짐승처럼 코가 꿰이고 쇠사슬에 묶여 적국 바벨론까지 끌려갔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가장 큰 치욕과 절망의 바닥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죄의 결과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죄는 우리에게 자유를 약속하지만 결국 우리를 쇠사슬로 묶어 절망의 바벨론으로 끌고 갑니다. 우리가 무시했던 하나님의 경고는 결국 고통스러운 현실이 되어 우리를 덮치고 맙니다. 그런데 바로 그 절망의 바닥에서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린 그 감옥 바닥에서 므낫세는 두 가지를 했습니다. 첫째, 그는 간구했습니다. 두 번째, 그는 크게 겸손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크게 겸손했다, 히브리어로 바이카나 메오드라는 말은 그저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오십오 년간 쌓아올린 자신의 교만, 자신의 왕국, 자기 고집이 완전히 박살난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쓰레기입니다. 하나님만이 진정한 왕이십니다. 라는 완전한 굴복의 모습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기다리셨습니까? 바로 므낫세의 이 크게 겸손한 마음을 기다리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가 기도할 때 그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간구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회복시키셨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어떻게 자기 아들을 불태워 죽인 살인자를, 성전을 더럽힌 최악의 배교자를 하나님이 다시 받아주실 수 있었습니까? 그런데 바로 여기에 복음의 핵심이 있습니다. 므낫세의 죄가 용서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회개가 완벽해서가 아닙니다. 그의 죄값을 누군가 대신 치렀기 때문입니다. 므낫세는 쇠사슬에 묶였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 묶이셨습니다. 므낫세는 바벨론의 감옥에 갇혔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지고 지옥의 형벌을 당하셨습니다. 우리가 므낫세처럼 절망의 바닥에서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라고 크게 겸손하여 부르짖을 때 므낫세의 죄보다 더 크고 붉은 우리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 눈과 같이 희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돌이킬 수 없는 죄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덮지 못할 죄는 없기 때문입니다. 이 회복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십삼 절 하반절입니다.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그는 아버지 히스기야를 통해 머리로만 알았던 하나님을 이제 바벨론 감옥 바닥에서 경험으로, 삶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고난이 주는 유익이며 회개가 주는 복입니다. 은혜로 회복된 므낫세는 어떻게 변했습니까? 그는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았고 성전에서 우상을 치웠으며 모든 제단을 제거하고 여호와의 제단을 보수했습니다. 진짜 회개는 반드시 삶의 변화로 나타납니다. 죄를 지었던 바로 그 자리에서 이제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의 개혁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만 제사를 드렸으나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더라. 산당은 완전히 제거되지 못했습니다. 므낫세의 개혁은 불완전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로 회복되었지만 여전히 죄의 잔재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의 성화는 진행 중에 있기 때문입니다.
더 비극적인 사실은 그의 아들 아몬입니다. 아몬은 이 모든 것을 보았습니다. 아버지의 끔찍한 죄, 고통스러운 유배, 기적 같은 회복, 그리고 개혁의 노력을 모두 보았습니다. 하지만 아몬은 무엇을 선택했습니까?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행한 모든 우상에게 제사하여 섬겼으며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몬은 아버지의 죄는 따랐지만 아버지의 회개는 따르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서는 아몬이 겸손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운명을 가른 것은 겸손이었습니다. 므낫세는 크게 겸손하여 살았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겸손하지 않아 아몬은 죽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므낫세와 아몬 두 왕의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두 사람 모두 끔찍한 죄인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은 크게 겸손하여 회개함으로 구원받았고 한 사람은 겸손하지 않음으로 멸망당했습니다. 어쩌면 지금 므낫세처럼 죄의 쇠사슬에 묶여 바벨론 같은 절망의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너무나도 멀리 와서 돌이킬 수 없다고, 나 같은 죄인은 가망이 없다라고 포기하고 계십니까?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돌이킬 수 없는 죄는 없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므낫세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크게 겸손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의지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며 내가 이제야 나를 아는구나 라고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몬처럼 교만하게 버티지 마십시오. 므낫세처럼 크게 겸손하여 주께 돌아오십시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완악한 마음을 깨뜨리시고 진실한 회개의 눈물을 주시기를, 그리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과 자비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므낫세처럼 완악하고 교만하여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했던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럼에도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므낫세와 같이 크게 겸손하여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기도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죄를 깨닫고 크게 겸손하게 하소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찾게 하소서. 아몬의 교만이 아닌 므낫세의 회개를 따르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며 열매 맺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